그가 바로 당신의 데스티니. 감사합니다.
그대를 만난 건 내게 행운이야. 아직도 빛나는 저녁 어두워져야 빛나는 별처럼 나 밤을 기다려.
감사합니다.
저 곡선의 외로운 각도 그가 덤에 내 운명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 감사합니다.
한양서 서방 찾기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찾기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그게 바로 당신의 어 이제. 감사합니다. 커튼콜 시간입니다. 사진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어, 따로 사진 촬영 시간이 없기 때문에요. 지금 카메라나 핸드폰 꺼내셔서 무대 위에 있는 저희를 마구 찍어주셔도 좋습니다. 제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 조금만 찍어주세요. 저 배우들이 자유 포즈를 취해드리니까요. 마음껏 찍어주십시오. 저희 초상권 그런 거 없습니다. 마음껏 찍어주십시오. 그리고 공연을 재밌게 보셨다면 이제 후기를 부탁드리려고요. 예매처 사이트 가시면은 후기 남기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칭찬 써주셔도 좋고요. 욕을 쓰셔도 좋고요. 네, 저희 배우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찍으신 사진도 개인 소장만 하지 마시고요. 인스타그램이나 뭐 페이스북, 각종 에스엔에스에 사진과 함께 후기 올려주시면은 배우들이랑 많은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아유, 믿음이 가네요. 예, 알겠습니다. 밖에는 지금 첫눈이 오고 있다고 하네요. 뻥이에요. 예, 뻥. 죄송합니다. 고개 숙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웃기고 싶어가지고. 예, 자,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 인사드리고 저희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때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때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때. 이제.